네, 안녕하세요. 도트락 대표 에이든입니다. 두피 문신이라는 시술이 점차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거의 불모지와 같았습니다. 인터넷에 알아볼 만한 자료도 별로 없고 고객분들이 상담을 오셔도 보여드릴 자료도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시술을 결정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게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업체가 늘어나고 자료의 양이 쌓이기 시작하고 두피 문신 시술을 받은 연예인들도 생겨나면서 각종 매체에 소개가 되고 점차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피 문신이라는 것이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고 괜찮은 창업 아이템이라는 소문이 나면서 두피 문신을 배워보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피 문신 교육과 그 창업에 대한 현실을 솔직하게 한번 짚어드려 보려고 합니다. 간혹 두피 문신 수강을 알아보기 위해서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커질 줄 알았으면 일찍 시작할 걸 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과연 일찍 시작했다면 좋기만 했을까요? 일찍 자리를 잡아 좋을 수도 있겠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모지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았어야 합니다. 과연 그건 쉬웠을까요? 실제로 저도 처음 SMP를 배울 때 같이 배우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도 나름대로 일찍 두피 문신을 배우신 것이죠. 그런데 그분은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요? 현재 이 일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불모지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하신 거죠. 반대로 최근에 배워서 창업하신 분들은 모두 다 어려우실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매출도 잘 나오고 꾸준히 성장하고 계신 수강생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 두피 문신이라는 업종은 식당이나 카페를 오픈하듯이 거리를 걸어가던 사람들이 길 가다가 어쩌다 한 명이라도 매장에 들어오는 구조의 업종이 아닙니다. 고객들은 정보 탐색을 깊게 하고 결정한 후에 매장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이던 오프라인이던 지인이던 꾸준히 내가 하는 일을 알리고 알려야 합니다. 한 명의 손님이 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그 한 명의 손님이 오셔서 시술을 받게 되면 객 단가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달에 손님 한 명만 받아도 월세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당장 손님이 오지 않더라도 내가 매장에 나가 있지 않더라도 그 남아도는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창업을 해서 이번 달에 손님 3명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매출은 대략 400에서 500만원 사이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시술 작업을 한 워킹 타임만 생각해보면 3명 모두 합산해서 대략 24시간 정도 될 겁니다. 한 달에 손님 시술을 위해 사용한 시간은 24시간 뿐인 겁니다. 그럼 나머지 시간은 뭘 해야 할까요? 500만원 정도 벌었으니 그 남고 남은 시간 동안 차나 마시며 취미생활을 하셔야 될까요? 3명의 고객이 시술로 이어지려면 최소 5명의 문의는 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문의를 한 5명의 손님이 실제로 모두 시술로 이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5명이 문의를 했다고 하면 단순히 계산해보면 한 달 30일 동안 6일에 한 번꼴로 문의가 온다는 소리입니다. 나머지 5일은 내 핸드폰에 손님 연락이 한 건도 오지 않는 것입니다. 어쩌다 하루에 2명의 문의가 왔다고 하면 거의 보름 가까이 핸드폰은 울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루, 이틀, 3일이 지나가는 동안 고객의 문의가 한 건도 안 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월세, 관리비는 나가고 있지 하루하루 심적으로 지옥같이 힘드실 겁니다. 이때 뭘 하셔야 할까요? 고객의 연락이 매일 오지 않더라도 멘탈을 잘 붙잡고 매일매일 할 일을 만드셔야 하는 겁니다. 직장을 다니다가 퇴사를 하시고 두피 문신을 배워서 이 시장에 뛰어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그런 수강생들에게 여쭤봅니다. 얼마를 벌고 싶으신가요? 그럼 본인이 받던 월급에서 조금 더 정도를 얘기하십니다. 이렇게 직장 다닐 때보다 돈은 더 벌고 싶은데 실제로 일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직장 다닐 때는 9시부터 6시까지 일을 열심히 하시던 안 하시던 어쨌든 자리를 지키며 일을 하시던 분들이 내 매장을 차리면 그것보다도 일을 안 하십니다. 정확히는 뭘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간 관리가 안 되시는 것이죠. 직접적으로 손님을 대면해서 상담하고 시술하는 시간 이외의 시간에 루틴적으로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을 만들고 그 일을 꾸준히 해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딱 직장 다니던 정도로만 꾸준히 묵묵히 일을 해 나가신다면 창업할 때 목표하던 그 금액보다는 훨씬 큰 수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000만 원을 목표로 잡아봅시다. 그럼 몇 명의 손님이 와야 하는지, 그 몇 명의 손님이 오게 하려면 뭘 해야 하는지, 이런 세부적인 플랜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두피 문신 기술만 연습하고 갈고 닦는다고 해서 손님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폐업하기 딱 좋을 것입니다. 반대로 시술력은 별로인데 장사는 잘 되는 곳도 있습니다. 바로 마케팅의 힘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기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물론 정직하게 잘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런 업체는 나 같은 영세한 초짜 자영업자가 만나기도 쉽지가 않고 비용도 엄청나게 비쌀 겁니다. 그럼 그런 사기꾼들을 피해서 내가 직접 모든 마케팅을 할 자신은 있으신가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남아도는 시간을 활용해서 꾸준히 실행해 나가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이 도움을 받을 때 내가 사전 지식이나 관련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그 사기꾼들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도트락에서는 그 공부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마케팅 방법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 알아야 할 기본적인 지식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쩌면 창업 초기의 시술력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업종이든 블루오션에 뛰어들 수 있다면 당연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같이 평범한 일반인들에게 블루오션의 기회를 포착해서 선점하고 블루오션 업종이 상식화된 업종이 될 때까지 버텨나갈 자본과 능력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두피문신 업체가 너무 많아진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많아지는 만큼 없어지는 업체도 많고 경쟁이 적은 업종을 골라서 뛰어들더라도 그 바닥에서 성공하기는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희 도트락은 매년 두피문신 수강료를 조금씩 인상해 왔습니다. 또한 2024년도에도 수강료의 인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두피문신 시장이 평균적으로 교육비가 낮아지고 있고 쉽게 배우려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비를 인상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두피문신 교육을 하면서 쌓아온 노하우와 브랜딩을 해오면서 쌓아온 마케팅 노하우 등등 갈수록 교육생들에게 알려드릴 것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또 그만큼 교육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정말 쉽게 허투루 배워서는 제대로 된 시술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는데 돈 50만원, 100만원을 아끼지 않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고 싶으시다면 도트락을 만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